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왼쪽에 보시는 밀링 도면이거든요. 이 밀링 가공 도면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 텐데, 여기 지금 1번, 2번, 1번, 2번, 요게 이제 조립 도면이다, 그죠? 그죠? 요거 1번 도면 부품은 요렇게 가로로 돼 있고요. 2번 부품도 이렇게 가로로 돼 있고, 그러니까 2번이 베이스고 1번이 뒤집어서 이렇게 뭐 조립되어 있는 형상입니다. 이런 형상을 이렇게 돼 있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그리실런지, 그죠? 1번 그리고 2번 그리고 해서 두 개를 합치는 경우도 있겠죠? 어차피 이게 조립도면이니까. 근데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이거 한번 제가 그려볼게요. 우리가 결국 최종적으로 그리는 건 <clears throat> 물론 이게 단품 단품 그리는 건데 결국 요 조립도면도 그리는 거긴 하거든요. 어쨌든 한번 그려볼 텐데 저는 어떻게 그릴 거냐면 2번을 먼저 그릴 거예요. 그러니까 요 바닥에 있는 이 베이스를 먼저 그릴 거예요. 근데 아마 눈치채셨을 텐데 이게 제가 좀 쉽게 그릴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형상적으로는 한 가지만 그려서 나머지 형상은 복사해서 회전을 시켜버릴 겁니다. 그건 아마 보시면 금방 아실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도 도면 그릴 수 있다라는 거, 그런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저는 2번 부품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2번. 요건 이게 정면 형상이면 이거는 우측면 형상이겠죠? 우측면 형상까지는 필요 없고 정면 형상 그려가지고 요거 만들 겁니다. 우선은 2번부터 먼저 그릴 거예요. 어떻게 그리는지를 한번 같이 보시죠. <clears throat> X라인 이용해서 여기 콩 찍고 수직 수평선 그리고요. 여기 원점을 저는 여기 모서리라고 생각하고 그릴 겁니다. 형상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치수가 다 들어있다, 그죠? 조금 해서 한번 그려봅시다. offset으로 66이고 offset으로 <clears throat> 66이라고 주고 얘를 오른쪽으로 됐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바닥에 꼭대기까지가 23이네요. 그러니까 여기 23이면 여기도 23으로 봐주십시오. 물론 여기 약간 가상선으로 뭔가 이어져야 되는 게 맞는데 그건 생략되어 있네요. offset으로 23이라고 주고 바닥에서 위로. 됐죠? 트림으로 다 잡고 엔터 다 잡아주시면 이렇게 교차야 바깥쪽만 다 지워집니다. 물론 껍데기만 이렇게 그렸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파인 형상이기 때문에 그냥 선이 이렇게 좀 빠져 있다고 생각해 주시고, 요거 11mm, 6mm 이런 식으로 계속 그려갈 겁니다. 한번 보시죠. 저는 이렇게 그립니다. offset 11이라고 주고 얘를 오른쪽으로, 그 다음 또 offset 6이라고 주고 위에서 밑으로 되셨죠? 우리가 필요한 건 여기서부터 요까지죠. 요 라인이 또 쓰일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봐서는 이 라인은 더 이상 쓰이진 않을 것 같네요. 그림으로 요거 하나 끊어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됐고, 아, 잠깐만요. 요거만 하나 끊어 놓고요. 요거 다시 얘 기준으로 31mm 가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요걸 다시 백으로 하는 겁니다. offset 31이라고 주고 얘를 오른쪽 보내고 요거 기준으로 왼쪽으로 34mm예요. 밑에 안쪽에 있는 요 홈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offset으로 34라고 주고 얘 안쪽으로 보내고요. 전체 깊이는 높이가 11mm 깊이입니다. offset으로 11이라고 주고 얘를 내리시면 돼요. 트림으로 요거 경계 잡고 엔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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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주시면 되겠죠? 됐죠? 네, 됐고요. 또 트림으로 경계 잡고 이렇게 해주시면 형상은 이렇게 잡히고, 밑에 있는 이 선은 필요 없는 선이네요. 이렇게만 빠지면 되죠. 그 다음에 여기가 11mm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이 부분도 트림을 해도 괜찮을까요? 트림으로 이렇게 트림 해놓죠. 자, 요 선은 다시 8mm offset 가야 되고요. offset으로 8 주고 오른쪽 보내고, 여기에도 단차가 좀 있습니다. 여기 깊이는 3mm, 3mm네요. offset으로 3이라고 주고 얘를 밑으로 내려주고요. 트림으로 요거 경계 잡고 하나 내려주고, 이 선이 이렇게 연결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9.5mm라는 숫자 보이죠? offset으로 9.5라고 주고 얘를 오른쪽 보내고, 자, 그 다음에 트림, 그 다음에 offset으로 3mm 또 내려주시죠. 3mm 내려주고, 지금 우리가 필요한 그림은 여기서부터 요 그림인 거고, 안쪽으로 가서 이렇게 빠지는 거죠. 요 안쪽의 깊이가 9.5고 전체 깊이는 없지만 11mm라는 숫자가 또 보이네요. offset으로 9.5라고 주고 얘를 왼쪽으로, 자, 헷갈리니까 트림으로 이렇게 경계를 하나 치워주시면 조금 덜 헷갈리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좀 덜 헷갈리죠. offset으로 11mm라고 해서 위에서 밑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트림으로 경계 잡고 엔터, 이렇게 지우고 또 트림으로 지우고 또 트림으로 이렇게 지워주고 또 트림으로 이렇게 지워주면 형상 잡혔고요. 트림으로 경계 잡고 엔터 빼주고 얘도 빼주고 아이고, 얘도 빼주고 얘도 아이고, 얘도 이렇게 빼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트림으로 양쪽 잡고 요거 사이에 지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상적으로는 어려운 형상이 아니에요. 그냥 다 좌직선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다만 이게 그죠, 조금 헷갈리게 보이긴 하지만. 자, 그리고 다음 작업 진행하기 전에 DLR로 치수 한 번 더 검증해 보고요. 요거 11mm 이상 없고 31mm 이상 없고 요거 8mm 이상 없고 요런 9.5mm. 형상은 어렵지 않다 그랬지만 이거 그림을 그리다가 한번 꼬이면요, 굉장히 애를 먹을 수도 있어요. 한번 꼬이면요. 그래서 얘 그릴 때 조금 신경 써서 그리셔야 된다는 거. 9.5mm 이상 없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1mm 이상 없죠. 없고 요거도 3mm, 아이고, 여기도 3mm, 여기는 11mm 맞고, 아까 여기가 11mm였고 여기 6mm죠. 그 다음 여기는 34였던 거 기억되고요. 됐네요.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지금 이제 2번 부품인 이 형상은 그려진 거죠. 그러면 우리가 어디입니까? 여기 맞습니까? 지금 우리가 그린 건 요거죠.
그죠? 자, 그러면 1번은 어떻게 그려주면 좋겠습니까? 이걸 그릴까요? 말까요? 왜 이걸 그릴까요? 말까요? 좀 어색하게 얘기하냐면 이 그림은, 그쵸? 이 그림을 그릴지 말지를 한번 고민해 봐야 돼요. 이걸 또 보고 여기서 도면 그린다? 그것보다는 조립도면을 딱 보니까 뭔가 힌트가 나와요. 얘들 지금 조립이 되면 이런 선들이 이게 다 맞닿는 부분이죠. 여기만 맞닿지가 않아요. 여기만. 즉, 요 부분만 맞닿지가 않고 1번 부품이 이렇게 얹어지는 거예요. 나머지는 여기 다 붙어 있어요. 제 말은 무슨 말인지 혹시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얘를 그리는 것보다는 제 생각에 여기 35라는 숫자가 보이죠? 옵셋으로 35라고 주고 바닥에서 위로 보내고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join, extend 치시고 선택하시고 엔터 요렇게 이어주십시오. 그러면 두 개가 붙은 게 금방 나오죠. 자, 그 다음 또 어떻게 합니까? EX 엔터로 이거 기준에 또 요까지 보내보게 되면 그림은 조립도면은 다 끝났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게 됩니다. 다 두 개가 맞닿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 요 부분만 구멍이 뻥 뚫렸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2번 그렸는 거잖아요. 아, 이거는 조립된 거죠. 그럼 무브 개념으로 밑으로 살짝 내리고요. 자, 요거를 카피해서 위로 하나, 또 카피해서 또 위로 하나, 세 개를 놓고요. 아까 2번은 완성했었으니까 요거는 그냥 그대로 두면 되고 트림으로 필요 없는 거 자르고 요것도 자르고 얘도 좀 잘라주고 나머지는 지우시면 2번은 끝났고요. 1번 같은 경우는 생각해보면 이게 지금 뒤집어진 거죠. 얘를 뒤집어 놓으면 되죠. 맞아요. Rotate로, 아이고, rotate 누르시고 선택하시고 엔터. 자, 그 다음에 얘가 요 상태에서 요 같은 라인에서 뒤집어지려면 어떻게 될까요? 요게 요렇게 가는 게 편하죠. 그죠? 보내고 요만큼 잡아서 다시 무브로 끝점 콩 찍고 터치하고 이렇게 쭉 당겨 오시면 되겠죠. 아이고, 터치하고 이렇게 쭉 당겨 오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가고 엔터 터치해서 터치하고 이렇게 쭉 당겨서 하나 보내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필요 없는 부분들을 지우는 거예요. 트림으로 이거 지우고, 그죠? 트림으로 TR 엔터, 경계 잡고 엔터 지우고, 여기도 선이 필요 없죠? 지우고, 이렇게 지우고, 지우고, 요거 지우고, 얘도 트림으로 이렇게 지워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상 없이 얘가 만들어졌는지 한번 보죠. DLR 엔터 치시고, 요거 6.5mm, 그 다음에 요거 8mm, 요거 8mm, 자, 그 다음에 요거 11mm, 자, 요거는 17.5mm 이상 없고, 34 돼 있는 거 이상 없고, 자, 그 다음에 이거 5mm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11mm입니다. 이상 없고, 요거 11mm 이상 없고, 요거 높이는 23mm. 네, 이상 없어요. 자, 요렇게 그려주시면 좀 편한 거죠. 그죠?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 어떨까요? 그래서 치수는 제가 생략할 건데요. 어떻게 그리는지 좀 이해가 되시죠? 이런 도면들. 일단 조립은 이렇게 된다는 걸 이해했으니까 2번이 여기 베이스니까 사실 1번부터 그려도 아무 상관은 없어요. 다만 우리가 보는 방향상으로는 1번이 똑바르게 놓여져 있고 얘는 뒤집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똑바로 놓여진 2번 부품을 먼저 그린 거고요. 그 다음에 조립도면에 35라는 숫자에서 힌트를 얻어서 높이 위쪽을 이렇게 막아놓고 선을 이렇게 쭉쭉 뽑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선이 하나 더 있었고, 그 다음에 이걸 두 개를 복사해서 하나는 다시 1번, 2번 부품 요거로 그냥 내비두고 위쪽에 이제 만들어진 이건 1번 부품은 다시 뒤집어 가지고 선을 좀 정리해 주시고 1번을 이렇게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제 말이 아마 이해되셨을 거예요. 당연히 이거 rotate 시켜서 콩 찍고 한 180도 돌리면 이런 형상이죠. 자, 무브 기능으로 요거 찍어서 이렇게 데리고 오면 어차피 똑같은 거예요. 됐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 작업하는 방법도 있다는 것 때문에 요 도면 한번 진행해 본 겁니다. 그렇죠? 요건 밀링 가공을 위한 이제 뭐 도면이긴 한데, 요거 가지고 이제 이게 조립 도면 이걸 어떻게 제가 설명할까 싶어서, 그러니까 뭐 조립 도면을 참고해서 나머지 부품 도면을 그리는 거 또 가능하다는 취지로 이런 강의를 한번 찍게 됐습니다. 이해되셨죠? 요것도 한번 연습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조금 생각을 좀 하게 되면, 물론 잘 하시겠지만, 아주 잘 하시겠지만, 조금 도면을 그릴 때도 되도록이면 어떻게 하면 손이 좀 덜 갈까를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손가락만 빠르다고 해서 도면이 빨리 그려지는 건 아니에요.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방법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너무 하나만 보지 마시고요. 조립된 그림도 보면서 나머지 어떤 관계를 이해하시면서 그리면 조금 더 쉽고 빠르게 도면을 그릴 수 있다는 거. 그게 좀 주안점이었다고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래서 이번 강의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